출퇴근만 하다 보니까 항상 반복적인 것만 시작되니까 스트레스.
스트레스.
네, 저는 그냥 초등학교 선생님인데 아이들하고 같이 춤을 출 생각에 학원에 등록하게 됐습니다.
일단은 제가 먼저 직장을 다니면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고 출퇴근만 하다 보니까 항상 반복적인 것만 시작되니까 좀 변화를 주고 싶어서 등록을 하게 됐어요.
제 주변에도 직장 다니고 있는 친구들도 많은데 쉽사리 시작을 못하고 있는데 일단 시작해야 거기에서 느끼는 바가 있다. 솔직히 데프댄스 스쿨이 정말 답이 되지 않을까. 그 새로운 삶의 시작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분위기도 좋고요. 선생님도 되게 친절하시고 되게 쉽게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그런 부분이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
저희 같이
데프스쿨에서 춤춰요.
오세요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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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입니다!
데프댄스스쿨 화이팅!
데프스쿨 화이팅!
데프댄스스쿨 화이팅!
대한민국 넘버원 데프댄스스쿨 데프실용음악학원 화이팅! 대한민국 직장인분들 화이팅!